내 손엔 지포 라이터, 오른쪽 주머니엔 말보로 골드. 이것이 바로 swag. 내가 바로 룩삼. 난 오늘 술을 먹었지. 아주 많이. 취하진 않았어. 그저 어지러울 뿐.
준비된 스트리머 짝짝짝 돈 입금해드립니다.
아, 300님 5,000원 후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저때 제가 술을 좀 많이 마셨나봐요. 이렇게 기억이 잘 없는데, 많이 좀 신나 있었어요. 네, 신나 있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구찌 신발 같은 것도 좀 자랑하고 싶었고.